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꿀벌스토리입니다. 오늘 칠월 십오일 장이 마감되었습니다. 오늘은 어제 거랑 소급을 해서 영상을 좀 만들 거예요. 보시면은 제 관심 종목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. 홀쭉해졌죠. 원래는 여섯 종목 정도 있었는데 어, 제가 좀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, 제가 관심 종목에서 삭제를 했다고 해서 그 종목이 어, 이제 틀렸다라는 걸 의미하지는 않아요. 절대로. 제가 관심 종목을 총 세 그룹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관심 종목 일 번은 어, 제가 가장 간, 관심 가지고 있는 애들, 그냥 텔콘 관계사, 에이치엘비 관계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고, 그, 그렇게 총 한 열 몇, 열 몇 종목 돼요. 텔콘 관계사, 에이치엘비 관계사들 딱 하면. 그리고 관심 종목 이 번이 이제 제가 좀 사보고 싶어서 이렇게 노려보고 있는 애들. 근데 어, 꼭 걔네들을 사겠다는 건 아니에요. 왜냐면 제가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, 사실은. 지금 메인으로 가지고 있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그냥 얘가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다 싶은 애들을 이제 관심 종목 이 번에 넣어놓고 있는 애들이죠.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애들이 이 네 가지 애들이고, 그리고 관심 종목 삭제를 한다는 것은 삼 번 그룹으로 넘어가요. 관심 종목 삭제 후 이제 음, 구경, 구경하는 애들이죠. 관망을 하거나 내가 사, 내가 좀 이렇게 사놓고 관심 종목 이 번에서 삼 번으로 옮기면 더 이상 이제 얘는 살 구간은 아니다. 예. 하락을 이제 좀 올랐다가 상승을 한다면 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것이 예상이 되는 애들. 그러면 이제 더 추가, 추가적으로 안 사겠다는 거죠, 저는. 그리고 만약에 다시 하락을 하더라도 다, 다시 하락을 해서 내려, 내려와서 내 평단, 내가 사고 싶어하는 가격까지 오더라도 이제 얘는 안 살 애들, 그럴 애들을 관심 종목 삼 번에 놓고요. 아니면은 아예 그냥 얘는 탈락이다 하면은 관심 종목 이 번에서 아예 그냥 삭제를 해버리고, 예, 삼 번 종목으로도 안 넘어가는 그런 애들이 또 있어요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지금 어, 오늘 에이치엘비를 제가 또 관심 종목에 삭제를 한, 하겠다고 했죠. 그거는 이제 어제 이브이 첨단 소재와 어, 대유에이텍을 삭제한 맥락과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관심 종목 일 번에는 이제 에이치엘비 관계사가 빠졌고요. 텔콘 관계사만 남아있어요. 그리고 어, 관심 종목 이 번 사고 싶은, 사고 싶어서 보고 있는 애들, 이게 이제 기신정기, 원방테크, 오텍, 그리고 CBI 이렇게 있고, 이 중에 제가 보유하고 있는 애들이 기신정기를 좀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씨비아이는 거의 보초 수준으로만 조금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아마 조만간에 어, 오텍이 아마 삭제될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. 오텍이랑 기신정기도 좀 삭제될 가능성이 있어요. 제가 매도를 하겠다는 얘기는 아니고요. 매도랑은 또 별개입니다. 관심 종목 삭제랑은.
그리고 관심 종목 삭제 후 구경 중인 파트, 얘들이 이제 관심 종목 삼 번, 삼 번인데 얘들이 이제 어, 어제 이브이 첨단 소재와 대유에이텍이 이쪽으로 넘어왔고 에이치엘비까지 오늘 이쪽으로 넘어왔어요. 그래서 에이치엘비, 대유에이텍, 이브이 첨단 소재, 그리고 드래곤플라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얘들은 이제 관망만 하겠다 그런 의미예요. 이 네 가지 종목 중에 제가 가지고 있는 애들이 이제 에이치엘비랑 대유에이텍 두 가지가 있고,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이제 흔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얘를 사려면 아마 오천 원 초반에 샀을 거예요. 오천 한 최근에 얼마까지 갔냐면 오천 원 밑으로까지 내려갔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오천 원 초반 정도에 아마 샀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샀다면. 근데 아마 돈이 없어서 안 샀고 오월 칠일부터 쭉 보기 시작을 했어요. 그리고 드래곤플라이 같은 경우에도 이천삼백 원 정도 혹은 천칠백 원 정도까지, 천팔백 원 정도까지 내려왔었거든요. 그래서 충분히 살 기회가 여러 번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이천칠백 원으로 오늘 마감 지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구경만 하는 단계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이해가 되시죠? 이제 제가 관심 종목을 그 활용하는 방법이 좀 다른 분들이랑 많이 달라서 사람들이 항상 이렇게 댓글을 말씀하시더라고요. 뭐 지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시는데, 어, 제가 관심 종목에서 삭제한 후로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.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. 아시겠죠? 어, 그리고 지금 이 관심 종목 네, 이 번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 지금 네 종목인데 보통 제가 한 넷에서 한 여섯 종목 사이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음, 좀 추가를 할 종목을 또 찾고 있는 중입니다. 그것은 이제 조만간에 또 한번 영상에서 찍을 것 같아요. 지금 두 종목 중에 하나를 고르는 중인데 아니면 두 종목 다 안 할 수도 있고요. 근데 두 종목 중에서 지금 얘기 쭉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음, 원방테크가 지금 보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얘가 뭐 차트가 괜찮다기보다는 차트는 뭐 비리비리해요. 그리고 조만간 뭐 날아간다는 그런 확신도 별로 안 들거든요. 사실은 주가 자체가 비싸서. 근데 얘가 참 재무제표가 좀 괜찮은 것 같고 해서 쭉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아마 뭐 돈이 좀 생긴다면 좀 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것은 지금 제가 고민 중이고, 그리고 어, 아무튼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쭉 보고 있어요. 그리고 어, 그 외에 여러 가지 뭐 이슈는 전혀 없고요. 이 네 가지 종목이. 그리고 CBI 같은 경우가 아까 에이치엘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키네타가 이제 임상에 임상 일 비상에 착수했다는 그런 소식이 있고, 얘는 이제 칠월 말 혹은 팔월 초 되면 이제 거래가 재개될 거예요. 근데 당분간은 그냥 구경만 할 겁니다. 제가 뭐 추가 매수나 그런 건 좀 위험해요. 전환사채가 너무 많아가지고 위험한 상태고, 어, 그리고 기신정기, 기신정기 같은 경우에도 아마 오천백 원 정도 혹은 그 아래까지 좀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 내려오면 조금 사볼만 할 것 같다. 예, 좀 사보고 싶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제가 관심 종목이 있다고 해서, 관심 종목에 넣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얘네들을 살 건 아니에요. 그냥 제 관심 종목은 다 괜찮은 종목들을 이렇게 소개해 드린다고 저 스스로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쭉 같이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이 기신정기, 오텍, 원방테크 이렇게 지금 세 종목이 있는데 씨비아이는 지금 제끼고요. 얘는 좀 위험한 종목 같아서 그래서 이 세 종목을 쭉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게 한번 구경해 보세요. 제가 사업 보고서도 쭉 한 번씩 다뤘던, 다뤘던 아이들입니다. 그렇습니다. 오늘 어, 여러분들도 돈 많이 버셨기를 제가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. 구독자분들 어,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마지막 장날인데 내일도 힘찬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화이팅입니다.